아, 오늘 날씨 좋다. 그럼 오늘은 놀이공원 갔다 갈 거지?
맞아요.
오케이.
머리 콩콩 해야지. 오빠 원하지?
궁금하긴 해. 여긴 어떻게 생겼었지?
나도 궁금해. 나도 안 가니까.
<laughs> 갑시다.
<laughs> 갑시다. 오케이.
가자.
Let's go.
Let's go. 이제 택시 타고 갈 거야?
아, 보는 거야.
얼마인지?
응.
오케이. 여기 기다리고 있는 거?
아, 맞아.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불안해. 아니, 차 한 대도 없어. 그래도 사람 있어서 다행이다. 나 진짜 망한 줄 알았어.
아니, 사람 있지도 않니.
아니, 아까 거기 안에 한 명밖에 없었잖아, 사람이.
아니, 거기 혹시나 아직 안 열었나 봐.
그, 어,
근데 여보, 여기 완전 열으면 사람들이 미치도록 뭘 것 같아요.
어, 그러게. 일단 가자.
여기 예쁘지?
여기 약간 그 느낌 나. 유니버셜 스튜디오?
아, 진짜로?
어, 약간 그런 느낌 나. 밥 먹으러 갈까요?
밥 먹으러 가자.
뭐 먹지? 뭐 먹고 싶어요?
나도 모르겠어.
거의 다 있네.
응. 아, 뭐 먹지? 모든 거 있어, 여기.
그러게.
배고파?
어, 일단 한번 쭉 갔다 쭉 오자.
응.
맥도날드 있고, HD 스캔들 있고. 자, 맥도날드 먹고 싶어?
아, 나 괜찮아.
그러니까 그냥 빅맥 먹을까?
응. 지금 잘 먹이지.
그리고 나 콜라를 밀크쉐이크로 바꿔주라, 자기야.
알았어.
자기 밀크쉐이크에 감자튀김 찍어 먹어봤어?
아니야.
먹어봐, 맛있어.
아, 왜 계속 이렇게 이상한 것들 해보라고 했는 거야?
아, 아니야. 자기 쉐이크쉑 있잖아. 거기서 그렇게 먹잖아.
누가?
쉐이크쉑. 아무튼 먹어봐. 나 믿어.
아, 아니, 오빠 것만 하자.
내 것만 바꿔, 내 것만. 어, 내 것만 바꿔. 근데 밀크쉐이크가 없구나.
아, 있는데, 딸기나 초콜릿 선택해야 해.
어. 그러니까 그냥 완전 밀크쉐이크.
어, 맞아. 야, 지금? 응. 응. 나 맥도날드스 뭐지? 선배님 같은 느낌인데 아예 안 먹어, 원래는. 어렸을 때 먹을 때 이렇게 먹어.
아, 진짜?
응. 이렇게 넣고 맛있지 않아? 생긴 거?
응, 괜찮아 보이긴 해. 맛있게 먹어요.
따다담. 우리 여보도 맛있게 먹어요.
사람 많이 없으면 좋겠는데 많을 것 같아.
어쩔 수 없는 일이야, 여보. 아, 신나다.
애가 <gasps> 사람 많은 거 봐.
봤어? 나 아직 키가
나 지금 앞에 사람 너무 많이 보이는데.
안 되는데? 거기에서 혹시나 뭔가 하니까 있는 거 아니야?
그렇겠지, 제발. 표 사는 줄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갔는 거야? 여보 기다려야지 뭐.
기다려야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저 뒤로 가자.
비어
이거 표줄이 아니라 그냥 들어가려고 기다리는 거였어 그러면?
들어가는. 아 진짜 미치겠다. 비어 있으면서 여기에서 있어야 한다고? 그럼 여기 비어 사는 사람들 들어가는 거 우리처럼?
그렇겠지. 여기서 저기서 아 여기서 표를 사고.
아, 저 여기 있네.
어 어떻게 할래?
모르겠어. 들어갈 수가 없는데 이렇게 라면?
그럼 가자 그냥. 그러면 가자 그냥.
아, 여기에서 사는 아이디 카드 있어?
그러니까 이 카메라 없으면은 990리라 그냥 내야 되네.
아, 이 카메라 없으니까 그냥 외국인이야? 그럼 어쩔 수 없어. 이 돈 내야 해.
와 너무해.
왜냐면 그 kimlik이랑 뭐지 아이디 카드랑 저장하잖아. 그것 때문인데 혹시 하고 싶었으면 할 수 있는데 모르겠어.
어
너무 1,000리라야.
너무 비싸. 1000리라는 아니야. 1000리라 같으면
그러니까 말이 돼 이거?
어제 우리 호텔이 900리라야. 이럴 거면 그냥 호텔.
원래 200리라야. 한 명이.
그러니까 터키 사람한테 200리라고 외국 사람한테 1000리라고.
응. 어, 그러니까.
나도 그래갖고 한 500리라 600리라 생각하고 왔거든?
아, 원래 터키 사람이 1,000리라 주면 1명 들어갈 수 있어.
어 그러니까 한 가족 다 들어가.
말이 돼. 그러니까 와 진짜 짜증났어. 슬프다.
아 1000리라는 아닌 것 같아.
음, 아니, 아니, 오빠 왜 미안해요.
미안해 외국인이라서.
외국인이니까. 슬프다. 외국인이라도 뭐. 아, 여자도 슬프지만, 여자도 그렇게 안 하고 싶지만, 물어봤어.
아 진짜.
근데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일하는 거니까 어쩔 수 없어. 어차피 여기서 싸게 줘도 나 들어갈 때 티켓 보여달라고 할 거야.
음,
또 여권이나 이런 거 보여달라고 할 거야.
어, 그러니까 문제는 그거야.
괜히 왔네 여기.
아이고야.
저희처럼 당하지 마세요. 1000리라 낼 생각 아니면 오지 마세요.
아니, 진짜. 아니야, 이거 말도 돼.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5배가 뭐야 5배가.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괜찮은 것 찾는 거야.
그래서 또 다른 데.
거기 좋아?
미니어처 거기 말하는 거지.
응?
미니어처.
응.
거기 가자. 거기도 가격 한번 봐봐. <laughs> 나 약간 지금 약간 PTSD 올 것 같아.
아, 이거 안 네, 외국인이라고.
거기 가격 한번 찾아보고 괜찮으면 거기 가자.
뭐 여기가 40리라야 그냥.
그냥 외국인이라고 나발이고.
아니, 없어, 없어도. 아, yabancı가 90 liraydı.
가자.
맞아.
해자네, 해자야. 이게 어디라고?
여기가 미니어처.
미니어처?
응. 응.
그러니까 다 미니어처로 만들어 놓은 곳이지.
맞아. 모든 것을 이렇게 작게 만든 것이야, 여기.
네. 나는 외국인이라 90리라네. 그래도 싸.
알았어.
아, 귀엽다 이거.
와, 예쁘다.
예, 귀엽다. 근데 이거 티켓 왜 산 거야? 검사도 안 하네. <laughs>
응, 괜찮아, 여기.
어. 이게 낫다.
뭐?
이게 낫다.
이거 봐, 여기서 카파도키아도 있어. 파묵칼레도 있어.
아, 그러네.
파묵칼레랑 카파도키아 옆에 있는 거야.
카파도키아. 열기구 있고.
처음 계절을 느끼는데.
열기구. 이쪽에 파묵칼레고.
물도 나와요.
그러게, 물도 있네.
여기 너무 옛날이야. 나 어렸을 때도 여기 있었어.
아, 그렇게 오래됐어?
어, 당연히. 나 초등학생 아니고 elementary 뭐라고?
어. 초등학교?
초등학교에 있을 때는 여기 왔었어.
어, 초등학생일 때도 있었어?
학교랑 같이. 그만큼 옛날이야.
엄청 오래됐구나.
안탈리아 가면 여기 가야겠다, 우리.
그러게, 이런 데가 있어?
어, 있네.
여기 오면 한꺼번에 다 보는 거네.
응?
한꺼번에 다 보는 거야.
맞아.
형, 날씨랑 딱 너무 잘 어울린다, 여기가 지금.
응.
그러니까 보면 이즈미르는 약간 그리스 느낌이 강하고, 부르사는 이슬람 문화가 강하고, 아, 딱 그 느낌이네, 여기 이렇게 보니까.
응. 어, 맞아. 딱 그래.
이쁘네.
이렇게 보면 예뻐.
어.
응?
이제 나가볼까요?
응. 여기 또 보자. 나갔더니.
퀄리티가 조금,
이거 봐.
이게 얼마야?
뭐라?
65리라?
65.
어. 이게 뭐야? 아, 키 재는 거구나. 키랑 몸무게.